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이번에 시승하는 차량은 바로 쌍용차의 티볼리 아머입니다. 그러면 제원을 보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원을 보고 오셨습니다. 티볼리 아머는 일단 2015년에 출시한 티볼리를 상품성을 개선한 모델이며, 티볼리 아머는 2017년에 출시를 하였습니다. 티볼리 아머는 1.6 디젤 시승기를 했었는데 이번 시승기는 1.6 가솔린이라는 점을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외관 및 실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은 다소 평면적인 앞 범퍼 형태를 가지고 있던 것에서 중앙부에 가로로 된 크롬 몰드를 더하고 좌우에 안개 등의 LED를 적용하면서 슬림한 형태로 바꾸었으며, 그와 동시에 범퍼 앞부분에 형상의 입체감을 넣었습니다. 뒷모습은 테일 램프가 LED와 발광 다이오드가 적용되면서 약간의 변화가 일어났지만, 신형과 구형을 동시에 비교하기 전에는 바뀐 것을 한눈에 알기는 어려울 정도의 변화인데, 물론 뒷범퍼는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뒷모습만 보면 본래의 티볼리 모델인지 페이스 리프트 된 아머 모델인지 한눈에 알기 조금 어렵다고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실내는 시트와 도어 트림 등 인테리어 전반에 퀄팅 패턴을 새롭게 적용하고 instrument 패널과 스티어링 휠의 버튼 레이아웃도 변경해 조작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LED 무드램프에 신규 컬러를 적용하고 비상 스위치 역시 세련된 느낌으로 컬러 조합을 변경을 했습니다. 오토트랜드는 이번 시승 모델은 구동 방식인 전륜구동 2WD 1.6 가솔린 모델입니다. 그러면 주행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느낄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조금 아쉬운 게 뭐냐면 쌍용자동차의 가솔린은 다른 업계랑 비교를 했을 때 가솔린 모델 똑같은 소형 SUV의 가솔린 느낌을 비교를 했을 때 뭐냐면 초반 가속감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다른 회사랑 비교를 했을 때. 근데 중후반대는 이제 조금 차이가 난다? 그러니까 확 밀어 느낌, 그러니까 아까처럼 엑셀레이터를 확 밟았을 때는 그렇지만 중후반대 갈수록 이제 뭐냐, 이제 그 달리는 느낌, 그러니까 그 우리가 느끼는 이제 운전을 했을 때 느끼는 그 가속감이 확실히 좀 달라요. 쌍용자동차, 뭐 현대 기아나 예보 다른 업계랑 비교를 했을 때 조금 느낌이 다르고, 네, 그게 조금 저는 그걸 조금 이제 조금 변화를 조금 줬으면, 네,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뭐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얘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뭐 제가 생각나지 않는 뭐 글로 어차피 제가 블로그로 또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못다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아래 링크를 통해서 얘기를 포스팅을 남겨놓을 테니까요. 한번 보시고 이제 좋아요 버튼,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마무리 멘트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는 자동차 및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다양한 영상들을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 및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쌍용차 티볼리 아머 1.6 가솔린 시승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